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뭐 만들 거예요?
피자.
피자 만들기를 할 거예요. 집에 있는 재료로 간단하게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우리 도우는 요거 또띠아로 두 개씩 우리가 만들 거예요. 오늘 간편하게 한번 재밌게 만들어 볼게요. 고고싱! 고! 아, 처음엔 이 소스를 먼저 해야 돼요.
맛있다.
이 소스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다가 처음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피자 만들어? 아,
엄마.
새우는 안 먹고 싶어.
엄마 먼저 하고 따라서 하세요.
나도 하고 싶다.
끝까지 하면 안 되고요. 여기까지. 너도 나와도 돼요?
아니?
그러면 안 돼요. 이거는 이렇게. 그럼 한 개는 엄마 한 개만 할게. 한 개는 너가 해.
음.
여기까지만 발라놓을게. 자, 여기 시판용 무슨 소스죠? 스파게티 소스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자, 발라보세요.
엄마, 나 물은 엄마, 물은 없어, 물?
밥도리도. 물도 먹고 싶어요. 일단 발라보세요.
그거 타코에 들어가는 그거예요.
그
자, 물 한번 마시고요. 이렇게 바른 소스에 하나만 제가 일단 하겠습니다. 저 여기에 저는 이렇게 옥수수 가루를 이렇게 조금씩 뿌려줄게요. 솔솔솔 이렇게 뿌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팽이버섯 잘라놓은 것도 우리가 재료를 잘랐어요. 팽이버섯, 햄, 그 다음에 새우살, 냉동 감자튀김 집에 있는 걸로 해주시면 돼요. 아까 먹고 남은 삼겹살 먹고 남은 팽이버섯 넣고요. 감자튀김. 그 입에 넣으면 안 돼요. 그 입에 넣으면 안 돼.
이게 왜 넣으시나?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익고 나서 먹는 거예요, 아들. 그리고 여기다 넣으면은 이거면은 곰팡이 생겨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일단 했으니까 됐어요. 옥수수 넣으세요. 자기가 넣고 싶은 재료를 넣어줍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감자튀김도 넣고요. 요거 지금 햄도 조금씩 넣어줄게요.
엄마네 피자에 감자튀김도 있어?
포테이토 피자가 감자튀김 피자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도 됩니다. 넣고 이렇게 새우살도 냉동 새우를 좀 잘랐어요. 새우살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아들은 새우 넣을 거예요?
아니요.
네. 이렇게 새우살도 좀 넣고요. 아들은 새우살을 안 넣으니까 제가 좀 넉넉하게 넣고, 이렇게 넣고,
이거 손으로 해?
우와, 손으로 하세요. 엄청 많이 발랐네요. 옥수수를 예쁘게 넣어주세요. 모자라면 더 넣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치즈가루를 이렇게 솔솔솔 뿌려주고,
엄마 벌써 다 만들었어?
언니 하나밖에 안 만들었어요. 하나는 누나가 만든대요. 이렇게 많이 올려주시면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이제 굽기만 하면 돼요. 자, 치즈 많이 듬뿍.
엄마, 나 누나랑 같이 만들기 싫은데.
엄마랑 같이 만드는 거예요, 지금은.
근데 좀 이따가 누나랑 같이 만들잖아.
아니, 누나는 영상 안 찍는데요. 짜잔. 자, 저는 지금 피자 하나 완성했습니다. 요렇게 해서 에어프라이기에 저희는 한번 넣어가지고 구워서 맛있게 얌얌얌 얌얌얌 먹으면 돼요. 오, 우리 아들 너무 잘하고 있는데요.
나도 할래. 나도.
알았어요. 예준이 하는 것까지 하고요. 버섯도 넣어주시고, 우와, 버섯도 예쁘게 넣다. 잘하고 있습니다.
이걸 줘 그냥.
아주 아주 맛있는. 이쪽으로 올래? 응. 이쪽으로 와.
아니, 여기다 주면 되잖아.
이걸 들기는 힘들어. 왜냐면 이게 처져. 맛있게 넣어주세요. 맛있게 얌얌얌얌 피자야 완성되라. 자, 이거 넣고요.
내 생얼을 공개할 순 없지.
와, 엄청 맛있겠다. 이제 치즈도 넣어주세요. 다 했으면.
다음 주에
좀 뿌려줘, 아빠는 케첩.